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십 년 된 남자로 두 딸을 키우고 있는 사십 대 남자입니다. 아내가 자주 듣던 이곳에 사연을 보내게 된 것은 그동안 있었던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 말씀도 드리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한 조언을 구하기 위해서입니다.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이혼 소송을 최근에 마무리 지었습니다. 아내와 상간남에게 위자료 청구 소송을 진행하였고 저는 승소했습니다. 저의 긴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결혼을 하고 삼 년이 지나도록 아이가 생기지 않았어요. 저희 부부는 삼십 대 중반에 결혼을 했기 때문에 그때 낳았어도 노산이라 걱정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아내는 아이를 낳아 기르는 것을 간절히 원했기에 그 누구보다 임신을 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간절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임신을 위해 함께 노력했어요. 노력 끝에 드디어 첫째 아이가 생기게 되었고 그로부터 삼 년 후 둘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두 딸이 태어나자 정말 하늘을 날아갈 것만 같은 기분을 느꼈어요. 하루가 다르게 무럭무럭 자라나는 귀여운 딸들로 인해 하루하루 열심히 일해서 아이들을 키워야지 하는 생각만 하며 열심히 일을 했죠. 어릴 적 가난했던 집안에서 태어나 하고 싶었던 것을 못했던 기억이 있었기에 저는 적어도 제 아이들이 하고 싶어하는 것들은 모두 해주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내가 딸들의 교육을 위해 이사를 하자고 했을 때도 제가 출근이 멀어지는 상황이었지만 저도 아이들에게 좋은 환경을 제공해주고 싶어서 무리를 하여 큰 곳으로 집을 옮겼습니다. 그리고 그 동네에서 좋다고 소문이 나 있는 어린이집에 아이들이 다닐 수 있도록 환경 제공에 힘썼죠. 그렇게 처음 다니게 된 어린이집에서 만난 친구들과 선생님이 좋았는지 아이들의 얼굴에서 웃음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소중한 두 딸이 기뻐하는 것을 보니 잘한 선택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죠. 그러다가 아내는 장모님이 편찮으시다는 말에 친정에 다녀온다며 두 딸을 저에게 부탁했습니다. 저는 출퇴근이 비교적 자유로운 직업군이었기에 아이들의 등원과 하원을 하며 함께 아이들을 챙기고 있었어요. 하루는 등원을 위해 아파트 아래로 두 딸의 손을 잡고 이동했습니다. 딸들은 여자 선생님을 보더니 밝은 얼굴로 인사를 하고 차에 올라탔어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을 보니 잘해주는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옆을 봤는데 운전을 하시는 분도 계시길래 인사를 드렸더니 어색하게 인사를 받아주시더라고요. 여자 선생님은 제 남편인데 숫기가 없어서 라고 말씀을 하셔서 그렇구나 생각하고 말았습니다. 아이들에게 잘 다녀오라고 말을 한 후 저도 출근을 했고 딸들이 하원하는 시간에 맞춰 집으로 귀가했어요. 어린이집에서 있었던 하루는 즐거웠는지 아이들의 얼굴에서 밝은 미소가 떠나질 않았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니 저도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들로 저녁을 하던 중 오늘 어떤 일이 있었는지 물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신나는 표정을 한가득 지은 딸이 말하더군요. 운전해주는 남자 선생님이 자기들을 정말 이뻐해준다고 말을 했습니다. 저는 말도 적고 어색해하더라도 아이들은 정말 사랑해주시는 분이구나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머지않아 어떤 상황을 마주하게 되면서 이런 저의 생각이 틀렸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로부터 약 세 달 뒤의 일이었습니다. 몸이 좋지 않아 평소보다 이른 시간에 집으로 귀가하던 중 시계를 보니 아이들의 하원 시간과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집으로 가는 길에 딸들이 다니고 있는 어린이집을 방문했어요. 하지만 이미 귀가를 한 건지 아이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 발 늦었구나 생각을 하며 집으로 돌아갔죠. 그런데 집 근처 어디선가 귀에 익은 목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그쪽으로 다가갔습니다. 그곳에는 제 아내가 운전하시던 남자 선생님과 함께 대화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둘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더라고요. 눈앞에서 펼쳐진 갑작스러운 상황에 놀라 몸이 굳는 것 같았는데 제 아이들은 이미 익숙한 듯 보였습니다. 저는 무슨 정신으로 집에 도착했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저 멍했어요. 집 근처에 있는 벤치에 앉아서 생각을 정리했죠. 대체 무슨 관계일까 하는 생각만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내는 이 동네에는 처음 오는 것이라 지인이라곤 하나도 없다고 저에게 이미 말을 했었기 때문에 이 일은 더욱 충격이었어요. 두 딸에게 물어볼까 했었지만 아이들에게 뭐라고 말을 꺼내야 할지도 몰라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집으로 올라가자 일찍 들어온 저를 향해 가족들의 시선이 몰렸고 아내도 오늘 뭐 해먹을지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제가 그 상황을 보지 못했다면 정말 평소와 같은 일상이었어요. 정말 화목한 가정을 담은 풍경이었기에 순간 내가 낮에 본 건 잘못 본 건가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꾸밀 리가 없었죠. 그렇게 일주일이 지나도록 그 일은 머릿속에서 맴돌았고 저는 망설이다 아내에게 물었습니다. 전에 남자 선생님과 아는 사람이야? 라고 직설적으로 말을 했더니 당황한 표정을 짓더군요. 싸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내는 머뭇거리더니 결국 입을 열더군요. 둘은 대학 동기로 그 사람은 자퇴를 하고 연락이 끊어진 사이랍니다. 그리고 나서 잊고 살고 있었는데 간혹 다른 친구들을 통해 소식을 전해 듣고 있었대요. 하지만 그게 끝이었고 잊고 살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아이들을 등원시키다 우연히 아이들 어린이집 등원 차량을 운전하던 친구를 발견했고 반가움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결혼을 했어도 남녀라는 생각으로 인해 떳떳하게 밝히지 못했었다며 저에게 말을 했고, 저는 그동안 오해를 했구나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리고는 당신 친구라니까 다음에 집에 불러서 같이 식사도 하고 그러자 하며 말을 해주었어요. 아내는 제 말에 놀란 얼굴을 하더니 정말 고맙다고 말을 했죠. 이 동네에 친한 사람이 없어 외로워 보였던 아내였기에 친구가 있으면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었고, 망설이는 아내를 대신하여 제가 직접 나서서 그 부부를 초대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초대에 흔쾌히 응해주셨고 주말에 함께 부부 동반으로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 부부의 아이는 딸들과 같은 반에 다니고 있는 남자아이로 딸들과 평소에도 어린이집에서 친하게 잘 지내고 있는 아이라는 말에 안심이 되었어요. 내심 두 딸에게 앞으로 친한 사이가 되어줄 친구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도 있었습니다. 여자 선생님도 자신의 남편과 학부모의 사이를 처음 안 듯 놀란 얼굴을 했지만 오히려 반가워하며 친한 언니 동생으로 지내게 된 것 같았죠. 이사를 하면서 외로워하는 것 같았던 아내에게 친한 사람이 생기니 마음이 놓이는 기분이었습니다. 그 후로도 우리는 부부 동반으로 종종 함께 시간을 보내곤 했어요. 여름에는 함께 펜션을 잡아 놀러 다니기도 했는데 아내와 두 딸은 얼마나 좋아하는지 저도 정말 기뻤습니다. 그렇게 관계를 유지한 지 일 년이 되었을 때 함께 연말을 보내기 위해 펜션을 잡아 여행을 가게 되었어요. 강원도 바닷가로 여행을 가기로 했고 번거로움을 줄이기 위해 함께 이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은 창밖으로 보이는 바다의 모습에 신이 난 것 같은 소리가 들렸고 남자 선생님과 저는 번갈아가며 운전을 했지요. 그렇게 도착을 하게 된 숙소에서 고기도 구워 먹고 술도 같이 마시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술이 다 떨어져 추가로 사와야 했습니다. 그러자 아내가 자리에서 일어나 다녀온다고 하더군요. 바로 일 층이 매점이었기에 다녀온다는 말에 알겠다고 했는데 그 남자 선생님이 술에 좀 취한 것 같다며 술도 깰 겸 같이 다녀온다고 했습니다. 저와 여자 선생님은 의심 없이 그들을 보내주었죠. 두 사람은 십 분 정도 지나니 양손에 술과 안주를 한가득 사들고 돌아왔고 이 차로 또 한바탕 마시고 놀았어요. 놀던 도중 저도 모르게 스르륵 잠들었던 것 같습니다. 속이 별로 좋지 않아 눈을 떴을 때는 저와 아내 그리고 두 딸이 쓸 방에 누워 있었습니다.
딸들은 제 옆에서 새근새근 자고 있었는데 아내가 옆에 없더라고요. 어디 갔지 하며 마른 목을 적시기 위해 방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물을 다 마셨는지 여분이 없어 차에서 가져와야 했어요. 그래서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펜션 앞에 있는 산책로에 두 사람이 서 있는 것을 보게 되었고 저는 뭐지 싶어 그곳을 유심히 바라보았어요. 두 사람은 바로 아내와 그 남자 선생님이었습니다. 전 그 모습에 충격을 받았어요. 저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휴대폰을 꺼내 그들의 모습을 휴대폰에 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충격을 받아 그대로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십 분 정도 지나자 문이 열리는 소리와 함께 아내와 남자가 함께 펜션 내로 들어오는 인기척이 느껴졌어요. 저는 눈을 감고 자는 척을 했는데 둘이 잘 자라며 속닥이는 것을 마지막으로 새근새근 자는 것이 들렸습니다. 전 충격을 받아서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감이 잡히지 않았기에 고민으로 가득해져 날이 밝아질 때까지 잠을 이루지 못했던 것 같네요. 아침이 되자 일어난 아내는 피곤한 기색이 역력했기에 저는 모르는 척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어제 술을 많이 먹어서 그런 것 같다며 저에게 괜찮냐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괜찮다고 했지만 뻔뻔하게 거짓말을 하는 태도를 보니 단순히 동기 같은 사이는 아닐 것 같더군요. 그렇게 여행은 끝이 났고 저희는 펜션을 나와 선생님 부부를 집에 데려다 준 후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딸들은 피곤한지 낮잠을 자기 시작했고 저는 아이들을 방에서 재운 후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랬더니 아내는 저에게 망설이더니 이번 주말 친정에 다녀와도 되겠냐고 물었고 뭔가 싸늘한 느낌이 들기 시작했죠. 저는 아무렇지 않다는 얼굴로 가는 김에 장모님께 안부 인사도 전해달라고 했습니다. 아이들을 잘 돌보고 있겠다고 하자 아내도 안심이 되는 표정으로 저에게 고맙다고 하더군요. 저는 주말이 되면 어머니께 아이들을 맡길 생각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말이 되자 아내는 짐을 바리바리 싸들고 나섰어요. 저는 그런 아내를 바로 뒤쫓았죠. 미행을 한 거죠. 아내는 친정으로 가는 방향이 아닌 한적한 공원으로 향했고 그곳에서 만난 것은 아니나 다를까 남자 선생님이었습니다. 정말 치밀어 오르는 배신감에 주먹 쥔 손이 부들부들 떨리더라고요. 어떻게 십 년이라는 세월을 함께 보냈는데 이럴 수 있나 생각하던 찰나 제 귀에 충격적인 대화가 들렸습니다. 아내에게 남자 선생님은 아이들은 어떻게 할 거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아내는 당신 자식인데 뭐 어때? 라고 했어요. 그 말에 전 뒤통수를 맞은 듯 얼얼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제 아이들로 알고 있던 두 딸은 알고 보니 저의 친딸이 아니라는 사실이었거든요. 충격을 금치 못했습니다. 하얗게 변해버린 머릿속에 수만 가지의 생각이 들었어요.
그 상황에도 그들은 레스토랑에서 대화하고 있었는데 서로 각자 이혼한 후 결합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더군요. 대체 저 둘은 언제부터 저랬을까? 언제부터 우리를 속이고 만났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제가 받은 이 고통만큼 복수를 해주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아내는 남자에게 제가 아이들의 친아빠인 줄 알고 있으니 잘하면 양육비도 넉넉하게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웃으면서 말을 했죠. 전 아내가 내뱉는 그 말까지 듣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의 머리카락을 하나씩 뽑아 유전자 검사를 의뢰하였어요. 저를 배신하겠다는 그녀의 생각을 잘 알고 있었기에 저도 대비를 하기 시작했죠. 유전자 검사 결과 그녀가 말한 것처럼 두 딸은 저와 친부모의 관계가 아니었습니다. 불일치한다는 결과에 아내에게 이혼을 요구했어요. 아내도 생각하고 있었겠지만 저의 갑작스러운 이혼 요구에 아내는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하며 되묻더군요. 전 긴 말 않고 이혼이나 준비나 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당장 이 집에서 나가라고 차갑게 말했죠. 아내는 친정에서 어떻게 말을 한 것인지 장인어른과 장모님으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십 년이란 시간을 보내고 아이들도 있는데 갑자기 웬 이혼이냐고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장인어른과 장모님께 아내가 대체 무슨 잘못을 저질렀는지 여쭤보라고 말했습니다. 그 두 분은 가족을 애지중지하던 저의 차가운 말에 뭔가가 있다고 생각이 되었는지 아내에게 그 이유를 묻기 위해 연락을 한 듯 했지만 입을 다물고 있는 아내로 인해 속만 타셨어요. 저는 이렇게 끝내기는 부글거리는 이 마음이 끝까지 남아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어떻게 해야 더 큰 타격을 줄 수 있을까 생각했죠. 그리고 순간 억울해졌습니다. 저와 아내의 가정은 파탄이 났는데 남자 선생님의 가정은 아닌 게 짜증이 났죠. 그래서 저와 같은 피해자인 여자 선생님을 찾아갔어요. 아이들이 없는데 어떻게 오셨냐는 질문에 저는 조용히 할 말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찍은 사진과 영상 그리고 유전자 검사 기록을 건네드렸어요. 당연하게도 여자 선생님은 충격을 크게 받으셨죠. 믿고 있었던 남편의 모습에 매우 놀라신 듯 한동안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충격으로 물든 얼굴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복잡한 심경이 묻어나고 있어 오히려 죄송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서로의 배우자를 기만한 그 두 사람을 용서하고 싶지 않아 이렇게 밝힌다고 말을 했죠. 저와 여자 선생님은 이 둘을 대상으로 하여 이혼 소송은 물론 상간자 위자료 청구 소송을 진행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저는 애지중지했던 두 딸이 눈에 밟혔어요. 아무리 친딸이 아니더라도 그동안 함께한 시간이 있었기에 가슴이 정말 아팠던 것 같네요. 아내는 그런 저의 마음을 알고 있었는지 저에게 자식을 버리는 아빠라고 비난하더라고요.
아이들을 이용하려고 하는 아내의 모습에 전 데리고 와야겠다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아내는 제가 내민 서류를 보고는 말을 잇지 못했어요. 적나라한 증거로 인해 모든 게 들통났다는 것을 깨달은 아내는 저에게 무릎을 꿇고 용서를 바랐지만 저를 몇 년간 속여온 아내를 이제는 믿을 수 없다고 판단을 했기에 저는 외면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 미안한 마음을 가지라고 말했죠. 이렇게 된 김에 장인어른과 장모님을 찾아뵈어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에 대해 말씀을 드렸더니 자신의 딸이 그런 짓을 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으신 얼굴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못할 짓을 해서 미안하다며 사과를 하셨어요. 두 분도 모르셨던 사실이었기에 괜찮다고 정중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그 두 분에게는 잘못이 없다고 생각했기에 아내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더라도 이해를 해달라 말씀드렸고요. 그 두 분께서도 이런 딸의 행동에 처벌은 당연하다고 말씀을 하셨고 자신들은 뒤로 물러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감사하면서도 죄송한 마음이 들어 인사를 드리고 나왔죠. 그리고 저희 부모님께도 찾아가 이혼한다고 말씀드렸어요. 부모님도 저의 갑작스러운 이혼 소식에 당황한 얼굴을 하셨지만 이야기를 들으시고는 이혼을 하라고 하셨어요. 다만 두 아이가 걸리시는 듯한 얼굴을 하셨고 저는 여건이 안 된다면 아이들은 데려올 생각이라고 했습니다. 아마 새로운 사람을 만나 새 출발을 한다는 것이 두려웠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미 저에게는 친자식이나 마찬가지라는 그런 생각을 전부터 하고 있었습니다. 저의 말에 부모님도 알겠다고 하셨고 아이들을 봐주셨죠. 도저히 그 어린이집에는 보낼 수 없었습니다. 이혼 소송 준비하면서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결혼은 쉬운데 이혼은 왜 이렇게 힘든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단 아내와의 이혼 소송이 진행되었고 그 전부터 이혼 소송 전문 변호사와 함께 준비했기 때문에 수월하게 소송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중간에 아내는 저에게 불임이라 그런 것이 아니냐고 화를 냈으나 그것이 이런 아내의 행동을 정당화해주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황당한 마음이 들더군요. 아내에게 아이들의 양육권은 물론 양육비와 위자료를 받고 이혼하는 판결을 받자 홀가분한 기분이 들었고 아내는 저를 향해 황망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아이들을 만날 권리는 아내에게 있었지만 그 외에는 접근하지 말라고 미리 말했습니다. 다만 할머니 할아버지인 전 장인어른과 장모님을 가끔 찾아뵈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 후 상간남을 대상으로 손해배상 위자료 청구를 요청했어요. 그 남자는 이미 여자 선생님과의 이혼을 한 상태였기에 해탈한 얼굴로 모든 것을 인정해서 소송을 쉽게 마무리 지을 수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지금까지도 전 아내를 찾곤 해요. 아이들에게 상처가 될까 싶어 말을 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적어도 나이가 중고등학생만 되었어도 설명을 했겠지만 아직 어린 아이들이기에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대신 그 여자 선생님과 아들은 종종 만나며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조금이나마 아이들이 좋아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며 상처를 치유하기 바랐기 때문이죠. 이제 큰딸은 머지않아 초등학교에 입학하게 될 텐데 혹시 한부모 가정이라는 이유로 왕따를 당하지 않을까 걱정이 되었어요. 그런 것을 생각하네 저의 속은 시원한 기분을 느낄 수 있었지만 제가 과연 이혼을 한 게 잘한 선택인지 아내를 용서하는 것이 옳은 선택이 아니었는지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앞으로 아이들에게 상처가 되지 않도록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조언을 구하고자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어요. 저의 길면서도 어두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